반갑습니다. 필라델피아 길드원 여러분. 이번에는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면 수현님의 계정을 들어와서 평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. 자, 일단 오늘 당첨되신 거 축하드리고요. 레벨 3까지 올려놨습니다. 앞으로 수현님은 11시간마다 116개의 공짜 각설탕을 얻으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제 계정 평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거 있죠? 대기열 무조건 늘려주세요. 아끼지 마세요. 700개까지는 그냥 flex 해줍시다. 근데 생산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재료 대결이 진짜 중요합니다. 그리고 제 말이 좀 느린 것 같던데 저번에 한번 보니까 2배속으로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늘려줍니다. 특히 우유랑 솜사탕은 더 중요하니까 그냥 끝까지 늘리도록 하겠습니다. 900개 늘렸죠? 700개. 아직 많네. 18,000개면 다 늘리도록 할게요. 특히 수현님은 보니까 고기 젤리가 엄청 많이 남으시던데 그러면 게임에 자주 들어올 수 없다는 거잖아요. 지금 취업도 하셨고. 그러면 더더욱 여기다 크리스탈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가끔 들어오실 거면은 이렇게 다 뚫어놓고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모아놔야죠. 이렇게 아낌없이 투자하겠습니다. 설탕도 중요합니다. 일단 자동 공장이 있으므로 이거는 500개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. 이 친구도 500개까지. 네, 크리스탈 쭉쭉 빠지죠. 얘는 일단 300개까지만 하겠습니다. 혹시 부족하면 꼭 열어주세요. 네, 계속 만들어주시고, 얘도 일단 추가 하나 해주면 좋긴 해요. 근데 3시간 11분이라서 지금 당장은 필요 없죠. 얘도 2시간 16분이라서 뭐 4시간 이후에 들어온다 그럼 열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열어주도록 할게요. 하나. 이것도 하나 정도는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. 이거는 많이 열어줍시다. 이게 18분짜리, 27분짜리도 있기 때문에 한 700개까지는 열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재고 상태는 괜찮습니다. 지금 곰젤리가 안 막히더라고요. 지금 크리스탈이 너무 부족해지네. 나중에 모이면은 뽑기 하지 마시고 이거 생산품 열어주세요.
자, 그 다음 제가 제일 강조한 거 쿠키성 올리기입니다. 지금 두 개 조건이 완성이 안 됐죠. 환경 점수 이거 랜드마크 지으면은 400점씩 주니까 그걸로 채울 수 있고, 지금 점수는 40점 부족하니까 이거를 설치하면은 아마 줄 겁니다. 환경 점수를. 살롱드 주얼리 건설하겠습니다. 24점이죠. 뭐야? 갓 구운 빵집 레벨 5? 갓 구운 빵집? 뭐야, 이건 왜 대결 추가 안 했어? 씨. 이거 해주겠습니다. 이거. 근데 생각보다 재고 관리를 되게 잘하셨네. 이거 많이 열어야 됩니다. 이것도 900개까지 열어주세요. 모이면은. 이것도 500개씩 열어주세요. 아, 얘도 많이 열어야 되는데. 이 솔방울새 인형이 만들기 어려워서 크리스탈 여기도 많이 부어주셔야 됩니다. 이 친구도 300개, 500개까지는 크리스탈 모일 때마다 뚫어주세요. 빵집 레벨 5. 아, 그 말이구나. 이 지금 살롱드 주얼리를 건설을 하면은 빵집에 이 5단계 이 제품을 열어야 저 주얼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카스테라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지금 테크가 되게 낮네요. 이 테크들을 다 열어줘야 됩니다. 얘도 레벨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5시간 27분. 지금 보시면 테크들이 다 전체적으로 낮아요. 이 테크들을 올려줘야 되는 이유는 이 곰젤리 차장 이분이 높은 테크는 오로라 재료를 많이 줍니다. 지금 곰차장이 한 명 쉬고 있으니까 또 하나 열어주도록 할게요. 자, 꽃가게 이것도 열어주세요. 이거 이 화분까지 롤리팝 꽃 바구니까지 열어주시면 되고, 얘도 하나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재고가 충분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테크들 다 열어주셔도 됩니다. 10개까지는 곰차장이 요구를 안 하니까 빠르게 빠르게 열어주세요. 아, 이거 우유도 이거 2단계가 효율은 1단계가 더 좋은데 자주 못 들어오겠으면은 2단계를 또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tech up 해주세요. 얘도 이제 슈가 코팅 망치 이거 열어줄 때 됐습니다. 얘도 열어주세요. 석류잼. 얘도 열어주세요. 뻐꾹시계. 얘가 가성비 진짜 좋습니다. 얘는 지금 열도록 할게요.
그럼 지금 3개 일하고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놔두고, 테크 일단 무조건 빨리 여세요. 이것도 색동구슬도 열고 다 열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레벨 13이 되면은 열어줘야 될 거는 이제 이렇게 솜사탕 재료가 많이 드는 제품들 라인 보이시죠? 이거 한 개 들죠. 얘는 솜사탕이 지금 그러면은 더 많이 들겠죠. 색동구슬 자체도 솜사탕을 요구하니까 이런 것도 열어주시면 됩니다. 얘는 이제 솜인형 이 친구도 열면은 돌릴 수 있긴 해요. 자, 이렇게 왕국 운영 해주시고 이벤트 일단 좀 받아볼게요. 제가 토핑이 생각보다 잘 돼 있어서 놀랬어요. 일단 토벌전을 위한 토핑을 제가 해놨거든요. 토벌전 할 때 감초 토핑은 무조건 이 쿨 타임을 맞춰줘야 됩니다. 19.8. 오늘 강화해봤는데 엄청 좋은 토핑이 떴어요. 이건 거의 뭐 이거 두 개가 떴다는 거는 일주일에 하나 건질까 말까 한 토핑입니다. 그 다음 이 쿨 타임 19.8을 맞추면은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이 피해 감소를 올리는 거예요. 지금 13.7은 너무 부족하고 한 20까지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이것도 피해 감소 잘 떠서 이거 붙여줬고요. 그리고 쿠키 이거 승급을 다 안 해주셨길래 제가 돈 들여가면서 승급해놨는데, 이 일반 이런 레어 쿠키도 승급이 중요한 게 이 인연작이 있거든요.
껌을 씹는 것보다 쏘는 게 더 재밌어.
이 인연작 5단계까지 가면은 쿠키 공격력, 방어력, 체력 뭐 다 증가가 되기 때문에 다 승급을 해줬습니다. 나중 가면은 이 인연작을 위해서 이런 쓰레기 같은 쿠키들도 별을 올려줘야 돼요. 그리고 지금 당장 키우셔야 할 거는 블랙 레이즌, 얘를 60까지 키워주세요. 일단 뱀파 60 먼저 키워주세요.
왜 그렇게 심각해요?
그리고 이 파우더 보니까 파우더가 많이 부족한데 침투형 쿠키 파우더가 나오는 날짜가 확인해 보시면은 월요일이랑 또 이거 일요일이랑 금요일이죠.
그냥 편하게 즐기라고요.
금요일 오늘 같은 경우에 크리스탈 남아 돌면은 침투형 스킬 파우더 이거 충전해서라도 돌아주세요. 지금 400개니까 한번 충전할 수 있는데 일단은 생산 테크 다 여는 게 먼저입니다. 300개 이거 추가해주시고, 네, 그렇게 왕국 운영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창고는 203개로 제가 늘렸어요. 173개 하니까 부족해가지고. 그 다음 연구 한번 볼게요. 이거 연구도 되게 중요합니다. 사실 쿠키 연구가 캐릭터를 강하게 하는 데는 좋지만 일단은 왕국 연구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. 연구소 레벨업 할 수 있네요. 레벨업 해줄게요. 또 할 수 있네요. 레벨업 해줄게요. 이거.
자, 이제 이 연구에서 제일 중요한 거, 재료 생산 가속이랑 생산품 생산 가속입니다. 이거 두 개를 연구를 빠르게 해주셔야지 이 왕국 연구가 빠르게 되면서 쿠키 성 레벨도 높이고 쿠키 하우스도 빠르게 건설할 수 있어요. 일단 1레벨까지 쭉쭉쭉 찍으시고 연구 가속까지 찍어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것도 될 텐데, 아, 이게 부족하구나. 이거 채워주셔서 돈 되니까 레벨업 해주시고, 일단은 제가 이거 1레벨까지 다 찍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지금 지금 놀고 있네. 아니, 노는 게 없네. 이거 한 명 비면은 연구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니까 투자를 연구에 도우미 한 명이 계속 있어야 되고, 나머지 두 명이 이 테크 올리는 거랑 쿠키성 올리는 거, 뭐 나머지 건물 올리는 거에 계속 놀고 있어야 됩니다. 계속 일하고 있어야 됩니다. 노는 게 아니라. 그리고 이 해상무역센터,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. 이거 5만 개 무조건 채우세요. 이거 근데 가성비 좋은 게 이 보상 정보를 보시면은 납품 점수가 있는데, 보면은 나무는 1점이죠. 근데 이 테크가 높을수록 점수를 훨씬 많이 줍니다. 지금 수현님이 테크가 가장 높은 거는 으스스 머핀이니까 으스스 머핀부터 다 올려주세요. 왼쪽에 있는 것들부터 테크가 높은 겁니다. 근데 이제 으스스 머핀이 계속 부족해진다. 그럼 그 다음 테크 물건을 납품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갤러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, 이거 영혼석 무조건 구매하시고, 그 다음 효율 좋은 거는 이 코인 진짜 가성비 좋습니다. 코인이랑 하트, 고기 젤리 무조건 구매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 소원나무 이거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해주세요. 20% 코인 더 얹어주고 11 보상도 5배로 주니까. 그리고 이 11 보상도 10개까지는 어느 정도 할만할 테니까 빠르게 이렇게 납품해주세요. 개수가 남으니까. 이런 거 부족하니까 넘어갈게요. 6, 7, 8. 원래 이거 우유 납품하면 안 됩니다. 지금 너무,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제가 납품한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토벌전 토핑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토벌전 연습하기 누를게요. 일단 이게 기본 세팅입니다. 목화를 키우시면은 이제 목화로 토벌전을 할 수도 있는데, 목화로 토벌전을 하려면은 토핑작이 엄청 좋아야 돼요. 지금 보면은 감초가 토핑작이 쿨타임이 1.8 이상인 게 하나, 둘, 세 개 있거든요.
나도 할 땐 하는 쿠키야.
이제 1.8 이상인 게 두 개 더 있어야 돼요. 이 쿨타임이 24%를 넘어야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만 더 캐시면 되는데 지금 진짜 1.8 이상 뜨기도 힘들거든요. 벌써 3개 모으신 거는 진짜 생각보다 빠르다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일단 감초 이렇게 하시고, 뱀파 중요한 거 공격력, 치명타 확률, 나머지 다 필요 없습니다.
연금술로 잘 숙성된 포도주스는 못 만드나?
피감 필요 없고 쿨 타임 필요 없고 공격속도 필요 없어요. 이거 두 개 높은 걸로 주세요. 그 중에서도 공격력 3%가 제일 좋습니다. 지금 2% 약간 아쉽죠? 1.9% 아쉽고, 높은 게 하나 있었을 텐데, 네, 2.8% 이런 거 진짜 좋아요. 이런 거 껴주세요. 그리고 이 친구 블랙레이즌도 똑같아요.
그려진 마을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우리 마을을 판단하지 마.
뱀파랑. 뱀파 다음으로 좋은 공격력 치확 있는 애들을 껴주세요. 얘도 쿨 타임 필요 없습니다. 샤벳이 약간 어려운데 샤벳은 쿨 타임이 7% 정도 되는 게 좋아요. 6.6% 넘는 게 좋은데 지금 딱 6.9% 맞췄거든요. 쿨 타임 있는 것들로만 해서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얘는 없는 게 좋아요. 예, 잘 맞췄습니다. 이 공격속도 쿨 타임이 없는 게 좋아요. 지금 아몬드 쓰는데 나중에는 라즈베리로 용 딜 조금이라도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진짜 쉬워요. 제가 이 영상 한 번만 봐도 다 외울 정도예요. 자, 일단 1배속 어려우니까 감초로 예약을 걸어둬요. 자동 전투를 눌린 상태에서 이걸 눌러주면은 이제 모래시계가 뜨거든요. 이게 예약을 걸어두는 겁니다. 그럼 자동으로 먼저 쓰죠. 그 다음 다시 또 예약을 걸어줘요. 자, 그 다음 이 다크초코 쿠키가 이 선, 이 뭐라 해야 되지? 조각난 타일이랑 이 매끈한 타일, 이 선을 밟는다 싶을 때 이 다크초코를 눌러주세요. 네, 눌렀죠?
이걸로 끝이다.
지금 눌렀어요. 이제 얘가 방어력을 깎을 거예요, 용을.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뱀파이어입니다. 뱀파이어 이 새총 보물 6시에서 7시 사이 나갈 때 눌러주세요. 눌렀죠?
목마르다고.
그리고 뱀파이어 누르자마자 바로 이 샤벳상어 눌러주세요. 눌렀죠? 그 다음에 이 블랙레이즈는 한 11시에서 12시 사이에 눌러주면 됩니다.
숨어도 소용없어.
그 다음 자동으로 예약한 이 감초가 스킬 써주죠. 이제 구경하면 됩니다. 끝이에요.
이걸로 끝이다.
자동으로 airborne 하죠.
목마르다고.
숨어도 소용없어. 질 순 없어.
제가 한번 볼까요? 네, 298만 잘 떴죠. 지금 보면은 2타가 딱 들어간 모습이 보여요. 뱀파도 두 번 들어갔고 샤벳도 두 번 들어갔고 블랙레이진도 두 번 들어갔는데 레벨이 얘네 둘이가 좀 낮고 그래서 딜이 덜 들어간 모습이 보이죠.
오히려 감초가 딜이 더 잘 나왔네요. 이렇게 해서 토벌전을 해주시면은 확실히 길드 성장에 있어서 아주 큰 역할을 해주시는 겁니다. 제 거도 아직 딜이 300만 정도 나오거든요. 지금 수현님이 지금 성장 가능성이 훨씬 좋기 때문에 빠르게 뱀파이어랑 블랙레이전 키우셔가지고 아까 보셨던 그 방식대로만 해주시면은 400만까지는 쉽게 갈 겁니다. 자, 길드 복귀 한번 해주고. 근데 이게 다예요. 이게 다예요. 저도 이게 이렇게 쿠킹남 합니다. 사실 뭐 아레나는 시간 될 때마다 저는 무지성으로 돌려요. 뭐 이길 것 같은 애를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귀찮으니까 전투 누르고. 지금 세팅 이게 최적인 것 같긴 하거든요, 제가 봤을 때도. 근데 이 바다 요정이 제일 중요한 건 이 피해 감소예요.
동이 틀 때까지 그를 바라보곤 하죠.
이게 공격력이 제일 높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피해 감소가 높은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. 여기 보면 피해 감소가 좋은 토핑이 몇 개 있더라고요. 5.9 이런 거, 5.3 이런 애들을 바이오한테 끼워주는 게 더 좋아요. 이 공격력보다 피감이 더 중요합니다. 지금 덱 자체도 힐하면서 버티면서 딜을 넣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35개 막 아껴두지 마시고 그냥 다 누르세요. 전투. 언젠간 승리하고 언젠간 또 패배하면서 티켓은 다 쓰게 됩니다. 자, 이 혼돈의 케이크타워 이것도 72개가 아까워요. 눌러서 다 소비해주세요. 케이크타워. 제가 이 영상 녹화 끝나고 케이크타워에다가 시간 투자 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놀고 있는 거 보이죠? 빨간 거. 이거 귀찮으면은 이거 쓰세요. 태엽장치. 태엽장치도 많으셔가지고 쓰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빠르게 이거 클리어 해주시고 빨리 빠르게 열어주세요. 이거. 네, 현상수배 매일 3번 해주시고, 이 월드 탐험이 좀 귀찮을 수 있어요. 이거 일단 지금 토핑작 중에 쿨 토핑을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쿨 토핑 기준은 12-28인데 지금 수현님이 가신 스테이지에서 가장 좋은 건 11-23이라서 제가 11-23으로 했습니다. 네, 써줄게요. 앞으로 크리스탈 모이면 해야 할 거, 대기열 늘리기 아시겠죠? 그리고 이것도 꼭 기회가 되면은 설치해주세요. 어딨지? 어지럽네. 어딨노?
지금 왜 안 보일까요? 아, 여기 있다. 네. 파르페타리움을 꼭 설치해주세요. 네, 랜드마크 레벨 다 잘 올렸어요. 이것도 노우미들 놀게끔 하지 말고 일 시키세요. 이것도 다 건설해주시고. 네, 이까지 일단 수현님 계정 평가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쿠키하우스도 일단 이 성이 지금 11에서 12 가는 동안 그래도 한 8까지는 올려주는 게 좋아요. 8에서 9. 지금 오로라 재료가 진짜 넘쳐나기 때문에 골드를 빨리 수급하셔가지고 다 올려주세요. 노우미 3마리 절대 쉬게 하지 마세요. 네, 이상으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